다 같이 찬양 드림으로 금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십 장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함께 고백드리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 지심으로 날 구원해 주셨으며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참 평화가 넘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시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그 놀라운 주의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살아계셔서 오늘도 이 세상과 역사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까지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 생명만 아니라 새 날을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예비하신 은혜를 내려주시면서 참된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알 수 없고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오직 우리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하는 참된 평강이 우리 심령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나아가 우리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그리고 몸된 교회만 아니라 이 지역사회, 이 나라 이민족 위에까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십팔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송사에서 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간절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앞서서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 전한 말씀을 온라인으로 듣고 묵상하는 분들에게 먼저 양해 말씀부터 드려야 되겠습니다. 지난 유월 일일 월삭 기도회부터 영상 녹화에 실수가 또 있었고 또 프로그램상의 문제 등으로 말미암아 제대로 된 영상을 올리지 못하거나 또 늦게 올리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는 빠르게 대처해서 제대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편으로 코로나로 새벽기도를 나가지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개인 사정상 교회에 잘 나오지 못하시는 분들만 아니라 일반 성도님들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말씀 묵상 동영상을 활용하고 계신다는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가족들이나 주위 분들에게도 영상을 전달해서 함께 묵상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까지도 듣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새벽에 나오셔서 함께 예배 드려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는 성도님들께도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계속해서 매일 말씀 묵상을 하는 일에도 더욱더 힘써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잠언 십팔 장의 말씀을 어제는 함께 어울리는 삶이라는 주제로 함께 묵상했고, 또 오늘은 서로에게 선물이 되는 삶이라는 주제로 계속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함께 어울리고 또 서로에게 선물이 되는 삶을 살리면 어떻게 됩니까?
인사나 정, 또 감사를 나누기 위해서 그 마음을 표현하는 좋은 것을 드리는 선물처럼 서로에게 좋은 삶이 되거나 복이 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까? 지혜자인 솔로몬 왕은 십팔 장에서 특히 지혜롭고도 슬기로운 언어 생활을 무엇보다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언어 생활에 관련해서 적지 않게 말씀을 드렸는데 또다시 언어 생활에 대해 말씀하고 있어서 사실 당혹스럽기 그지없습니다. 이젠 더 이상 언어 생활에 대해 말씀드릴 것이 없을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솔로몬 왕이 지혜와 관련해서 이렇게까지 언어 생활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이유가 어디 있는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솔로몬은 지혜를 말하면서 유독 특히 많이 언어 생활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먼저 우리 삶에 있어서 언어 생활의 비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말하면서 살아갑니다. 수많은 말을 하면서 오늘도 살아갑니다. 남녀 구분 없이 평균 일만 오천에서 육천 단어를 그렇게 쓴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한편으로 하루에 평균 오만 번의 말을 하면서 살아간다는 또 다른 통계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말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언어 생활이 우리 생활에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일상적인 언어 생활도 중요하지만 직장이나 사업 또는 중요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말하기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특히 서로 의사소통을 하거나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에 가장 중요한 전달의 매체가 되는 것이 바로 언어이기에 이 언어 생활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현대보다 과거일수록 언어 생활의 비중이 훨씬 더 컸습니다. 특히 고대나 지난 역사에서는 말이 얼마나 소중했는지 모릅니다. 모든 약속이나 모든 계약, 언약도 문서 이전에 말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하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성경도 언약책이라 그렇게 일컬어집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말씀으로 말로 하신 그 약속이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왕이나 권력자 앞에서 어떻게 말하냐에 따라 그 인생이 좌우될 정도였습니다. 오늘날에는 말의 비중이 많이 떨어진 것이 사실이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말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주목을 받기도 하지만 반면 그 인생이 추락하고 마는 것을 또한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이 어떠하십니까? 살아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가 하고 있는 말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기에 우리는 말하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도 조심하고 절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의 위력이 여전히 대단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함께 어울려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선물이 되고 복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말을 어떻게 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먼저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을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아멘. 우리는 성급하게 판단하거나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말을 충분히 듣고 자초지종을 알아보고 나서 반응하고 또 대답하고 조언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미련하고도 어리석게 될 뿐만 아니라 욕을 당하기까지 하게 됩니다. 둘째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칠 절 말씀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그의 아멘. 일상생활에서도, 일상생활에서만 아니라 송사, 법정에서와 같은 중요한 자리에서는 더더욱 어떻게 됩니까? 한쪽 말만 듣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도 들어보아야 알 수 있고 또 서로 다르다면 사실과 그 근거를 따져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실수하는 정도만 아니라 잘못 판단하여 치명적인 결과까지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십구 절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십구 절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빗장 같으니라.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아멘.
아멘. 대화하다 감정을 건드려서 폭발하게 만들면 화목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견고한 성을 취하는 것보다도 더 어렵다 그렇게 말합니다. 한번 화나면 산성 문빗장처럼 도저히 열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대화하면서 그렇게 감정을 건드리는 것은 결코 좋지 않다, 우리에게 지금 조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넷째로 이십 절로 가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아멘.
아멘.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말이 우리 삶의 열매가 되어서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돌아오는 정도만 아니라 그것이 좋든 나쁘든 간에 배부르게 하거나 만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입에서 떠난 말이 우리에게 돌아오는 정도만 아니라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되는데, 그것이 좋은 결과가 된다면 만족스럽고도 먹지 않아도 배부를 정도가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 좋은 결과가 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됩니까? 온갖 욕을 다 먹는 일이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말을 하면서 의사소통하고 또 판단하고 결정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말의 결과를 직접 체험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오늘도 우리는 어떻게 말하면서 살아가야 합니까? 말하기보다 듣는 것을 먼저 할 뿐만 아니라 그것도 충분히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한쪽 말만 듣고 성급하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편 말을 충분히 들어보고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한 말을 규모 있고도 절제 있게 하되 상대방의 감정을 상하게 하지 않도록 우리는 오늘도 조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아가 말을 한 이상 결코 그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그 말의 열매, 그 말의 결과는 반드시 있습니다.
그 말의 열매, 그 말의 결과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클 뿐만 아니라 치명적인 결과까지 초래할 수 있음을 이 아침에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함께 어울리고 서로에게 선물이 될 뿐만 아니라 복이 되는 말을 할 뿐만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도 우리 입술을 지켜달라고, 우리 입술을 통해 사람들을 어루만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또한 구역연합 예배로 모이게 됩니다. 일 구역부터 이십사 구역까지 구역들이 든든히 서가게 하시고 구역 식구들과 그 가정을 축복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되 특별히 엄인숙, 엄인숙 권사님 어, 아예 담낭 제거 수술까지 그렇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 담석 또 제거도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 모든 과정을 잘 밟아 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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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열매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또 어려운 때에 생활하는 마음에서 또 함께 마음에서 하나님 아버지 진정하시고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전라도 또 광주에 있는 주의 생활 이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생활 하나님께 붙들어 주시고 언어와 마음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는 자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영광을 이끌어 주시고 세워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부모도 하나님 자녀를 인도해 주시고 또 지나가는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를 기쁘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시고 날마다 하나님 이 땅에 제자리와 하나님 아버지 더 가까이 교회에서 예배받는 제가 사는 아버지 주장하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연약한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아버지 주시고 이 모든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함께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성도들과 앞으로도 더 주시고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 영혼의 대상을 아버지 연약하여서 오랫동안 살 수 없는 나와 떨어져 가는 시간을 하나님 지금은 나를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삶을 가져오려는 성도들과 주시옵소서. 온전한 회복과 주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을 하면서 저희들이 생활하고자 합니다. 또 의사소통을 하고 또 말을 통해 또 판단하기도 하고 결정하기도 하고 또 그, 그 말의 결과를 직접 체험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 오늘도 우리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우리 마음과 생각까지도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될 뿐만 아니라 함께 어울리고 함께 서로에게 복이 되고 선물이 되어지는 우리 입술만 아니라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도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